들은 자주 무용담을 늘어놓곤 했다. 그 중에서도 미드웨이 해전은 황당한 내용이 많았지. 얘기할 때마다 조금씩 내용이 바뀌기도 했고 제로센 숫자나 일본군 항모가 추가되는 시 그러다가 어느 날 미드웨이 해전 보고서를 봤는데 허풍이라고 생각한 일들이 놀랍게도 대부분 사실이었다. 주 목표는 일본 해군의 항모 두 척이다. VS와 VB 편대가 하나씩 맞는다. 제6 전투 편대가 지원할 것다. 날씨만 도와준다면 순식간에 치고 빠질 수 있을 거다. 승리하면 태평양은 우리 천지다. 이제 가서 일본 놈들 항모를 날려버리라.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태평양의 운명이 걸린 전투라니. 걱정 마해난한 대사. 나만 믿어? 그러시겠지 맞아, 잭슨 비행기 정비는 아침에 끝났어 가판에 준비되어 있을 거야 이름도 지어주었다고 뭐라고? 우리 비행기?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안 물어봤잖아 설기가 놈들 항모 위치 파악했겠지? 그래야지. 이번에 성공하면 영웅으로 남을 거라고. 그래 있지하시 영웅이니 뭐니 하려면 일단 살아남아야지. 미치스턴트는 작작하라고 알았어? 스탄체? 아, 야. 아이 새끼. 네가 왜 아직 진급 못하고 있는지 알아? <laughs> 모른다 있지하시그 놈의 웨이드 잭스쇼좀 작작해. 이거 전쟁이라고. 살아서 집에 돌아가면 장땡인 거야. 꼬리에 제로센이나 잘 떼어내. 그럼 집에 갈수 있어. 거기 엘리미터 좀 잡아주십시오. 잭슨 잡아 하. 올려주십시오. 야 잭슨 이번에 성공하면 혼자 몇 개나 될것 같냐? 아예 우리 이름으로 훈장을 새로 만들걸 위에 올라가서 팀워크 명심하라고. 아마 제대로 대형 유지 안 하면 에이비스가 널갈아마실 거야. 아 대형은 귀찮은데. 하는 거 보셨죠? 이것 봐. 비행하기 딱 좋은 날씨잖아. 계속 말기를 빌자고. 이제 아가씨가 기다려. 이란 시간이야. 내가 제로센 터 많이 잡는다. 0 달러 걸지. 바람 좀 넣지 마십시오. 체크한다. 아주 잘 들린다. 인터콤 이상무 비행전 점검 신호야, 레이드 우방 승강타 확인해. 승강타 확인. 와, 다음은 보전 날개. 우측 날개 확인. 다음은 왼쪽 날개. 좌측 넓게 확인. 와, 이제 엔진 시동이다. 살살 걸라고. 시동 건다 괜찮네. 장 프로젝트. 추가 서명팀 여기는 전 이륙을 하거. 와, 그럼 이륙하자고. 준비됐어? 어, 너만 준비되면 가는 거지. 왔어, 간다. 최대 출력. 넌 쉐, 넌 쉐, 넌 쉐, 넌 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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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이 비행기 이름 말이야! 뭐야, <laughs> 어, 그거 생각하고 있었냐? 아니, 다른 말할거 있어? 그래, <laughs> 네, 말하기 싫음 말아라! 휴가탄의 빅터펀드 전기에게 누가 대이 탈한거지? 저거 이상한데 뭐야 그친 뭐? 미친 미친 어디서 튀어나온거야 놈들이 아군 내격기를 노린다 전투기는 아직기다 S-17이 맡아서 처리해 알겠습니다 페르난데즈 도박 잘봐 캠피 타격하다 아군 내격기를 보호해야 돼 역시 에이스답군! 잘했다! 참을 모두 격추했 다들 대공포 조심해! 함대에 접근한다! 정신 반짝 차리고, 전공력 조심해! 로다 탑탑 비트! 어딜 도망가려고! 적 기원이 더고 있다! 기가 싸워내자! 제로 스이더고 있다! 놈들이 공격한다! メイデンメイデンメイデンメイ 야뭐 최대 고도까지 상승했다가 바로 뒤에 붙었어. 이가 치기 놈들이 아직도 쏟자. 다들 빨리 거의 벗어났다. 문제없어! 전방에 제로생이다 조심해! 처리해! 배영 반드시 유지해! 놈들을 뚫고 간다! Oh okay. yeah! 부터 탄잘 껄구라. 내가 제대로 똥줄 타겠는데 그래? 들어라 셈이신 전기 S-70 러모에. 모도 공중에 깨졌대. 그럼 시작으로 간대. 받았어. 비상탈출한다. 잭슨, 꼭 해내라고. 착하게. 800은 남았어. 공격하와 나와간다. 잭슨 지금. 최고의 파일럿이란 건 인정하지만 팀이 있어야 자신의 가치가 드러나는 법인데 언제쯤 그걸 깨달으려는지... 말했어. 우리도 죽은 줄 알았어. 뭐 어쩌라고. 브라징가! 이건 국가에 대한 심각한 반역이라고! 브라징가! 무슨 짓을 하는 건지 알아? 당장 이건 놔! 브라징가! 대체 무슨 일입니까? 히틀러가 죽었다 네? 설마... 연합군이... 보고에 따르면... 자살했다고 하는군 그... 통이 안 계시면 끝난 겁니까? 아니지. 새 정보는 알아왔나? 아 그게 응. 예상하신 대로 그 미국 놈이. 여섯 번째 대원입니다 마침내 놈을 굴복시켰습니다 내 조국이 더럽혀지는 건 슬픈 일이지 특히 러시아 놈들에게 말이야 이제 우리가 할수 있는 건 없다 이 제국을 이어나가려면 템펠호프로 가는 길을 알아내야 돼 자네를 믿었네만, 리히터. 결과가 이염 실망스럽군. 아, 아닙니다. 장군님, 제발! 원하시는 걸꼭 가져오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기어버릴 거야. 레이터가 눈치챌 거야. 이제 시간이 없다고. 내가 탈출할 비행기를 훔치려 했는데 잘안 됐어. 그리고 여기 오니까 너희들이 감방에 있더라. 그래서 러시아 애들한테 폭탄 빌려서 설치하고 온 거야. 그러니까. 시간이 그래 한 시간 남았네. 펑 하고 저쪽 벽이 박살날 거야. 그때까지 산다면 이걸 믿어야 돼. 이 씨발 파일럿 새끼 말을 에이스 파일럿 새끼라고 불러줄래? 폴리나 말이 맞아. 네가 폭탄에 대해 뭘 아는데? 어? 넌 아니야 개 새끼야. 지금은 웨이드를 믿어야 돼. 그렇지. <laughs> 웨이드면 충분히 우리 빼낼 수 있을 거야. 문서까지.